자, 1차식인데요. 분수꼴이야. 1차식인데 분수꼴이 나오면 분모를 통분해요. 자, 분모를 통분할 때는 누구를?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할 거예요. 그럼 4와 6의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?
12.
12. 12분의 여기 3배 곱해야 되니까 얘도 3 곱하니까 9배의 x 빼기 5 빼기 12분의 여기 2배 해야 되니까 다항식일 때는 괄호로 꼭 묶어줘야 해요. 다음 12분의 분배하면 9x 빼기 45 빼기 12분의 분배하니까 4x 마이너스 10이에요. 뺄 때 똑같이 x끼리 빼고 y끼리, 아니 상수끼리 뺄 거예요. 그럼 12분의 9 빼기 4x지. 9에서 4를 뺀 거지?
네.
그 다음 12분의 여기 더하기로 바꿀 거야. 여기 얼마? 마이너스 45. 여기 마이너스 10인데 뺄 거니까 덧셈으로 바뀌면서 빼는 수의 부호 바뀌지? 플러스 10이 되지요? 그래서 정리하면 9에서 4 빼면 5, 12분의 5x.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. 그런데 얘가 더 크니까 앞에 부호 마이너스 12분의 45에서 10을 빼니까 35가 돼요. 자, A는 x의 계수가 A예요. 그래서 A는 12분의 5가 되고 B는 상수항이니까 B는 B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도 같이 가야 돼요. 마이너스 12분의 35. 네, A 빼기 B를 구하여라. 12분의 5 빼기 마이너스 12분의 35. 뺄셈이 덧셈으로 바뀌면서 빼는 수의 부호 바뀐다. 그럼 부호가 같으니까 더해야 되겠지? 더하면 40이고요. 4로 약분하니까 3분의 10이 된다.